사바이디 마라 초왕 사랑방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 인디 돈합프수 마라 소왕 사랑방. 17화에 이어서 이제 준 씨가 드디어 하얗고 멋진 차를 탔네요. 자 대화를 들어볼게요. 방부소 녹아 남간 레이 에어컨을 세게 들어둘까요? 그냥 보통으로 해주세요. 생각보다 덥지 않네요. 자, 에어컨을 세게 틀어줄까요? 버, 에, 행, 행, 하이, 보. 버, 에, 행, 행, 하이, 보. 자, 버스는 알겠어요. 어, 근데, 네, 버스 열다인데, 뭐, 틀다 할 때도 버스인가요? 네, 맞습니다. 요거는 급버시랑이버시랑 그 같은 거 맞죠? 같아요. <laughs> 그러면 에어컨은? 에어컨 아니 한국말 말고 렉시 네, 한국말 말고 어 라오스 말로 가르쳐 주세요 좀 이제 완전 한국 사람 다 됐어요 자 에어컨 에에 근데 레, 그 라오스 말도 우리도 그 영어가 에어컨에 대체 다른 말이 없어서 이거를 그대로 쓰는데 라오스어로 에 이거도 에어컨에 그 영어를 줄여서 에라고 하는 거죠 짤맨 레오 어그 비슷해요 그 다음에 세 개는? 행행 행행 어행행 그러면 n g hang, 이 a n g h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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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a n 행행 a n g h a 행 g hang, h a 행행행 a n g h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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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ห้ 어, 에어컨을 세게 틀어 줄까요? เปิดแแฮงๆให้บ่เปิดแแฮงให้บ 음, 그날은 많이 안 더웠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요. 그냥 보통으로 해 주세요. เปิดธรรมดาให้ก็ได้เปิดธรรมดาให้ก็ได아자 그냥 보통이 ธรรมดา음는니까 어, 앞에 버스 쓰고요 하이 거다이는 그냥 그렇게 해도 돼요? 어떤 그런 말인가요? 짜오맨 오어 하이 거다이. 그러면 만약에 내가 음식점에 갔는데 그냥 뭐 묻는데 제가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 그냥 알아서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를 외우면 좀좀 좀 수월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음식점에서 내가 아 그냥 알아서 해주세요. 이건 어떻게 해요? 헤이 하이 코이 데 따음 히 짜오 막. 헤이 하이 코이 데 따음 히 짜오 막. 아, 헤드하이커이데는 우리가 좀 아는 것 같아요. 네, 네. 헤드하이커이데는 땀티, 땀티자오막 <목> 아, 땀티자오막 <목> 그때 땀이 공항에 도착했을 때 누구누구 따라가다고 티는 관계에 사고, 네. 그다음에 자오막은 당신이 좋아하는, 좋아하는 대로. 그대로. 오, 이거도 정말, 이거는 여러분데서쓸 수도 있겠다. 그렇죠 짜오맨레오 <목> 아, 한번더 음식점에서 그냥 알아서 해주세요. 어떻게 해요? 헤드하이커이데, <목> 땀티자오막 하이커이데, 다피자오마 음. 전체 문장을 잘 듣고 소리내어 해봅시다. 빵디디 레어 억스 앙남간 룰. 에어컨을 세게 틀어줄까요? 뿔에 헤헤헤이보. 뿔에 헤헤헤이보. 그냥 보통으로 해주세요. 뿔한마다 하이꼬다이. 뿔한마다 하이꼬다이. 생각보다 덥지 않네요. 보다이티 <무늬> 와이. 어, 네. 그 다음에 음식점에서 그냥 뭐라고 하는지 모르니까 어떻게 그냥 알아서 해주세요. 이다이코데 다음 티자오 생각보다 좋지 않네요. 보디다이티 와이. 와이. 생각보다 싱싱하지 않네요. บอซดปันไดาตามที่คิดไว้โบอซดปันไดาตามที่คิดไว้생각보다나쁘지않네요บไฮแหงปันไดาตามที่คิดไว้บไฮแหงปันไดาตามที่คิดไว้오늘은여기까지มือนีพอเท่านี้ก่อน오늘처럼행복한다음에또만나요ขอให้มีความสุขคือกันกันกบมือนีเชนาพบกันใหม่เดอ้อ